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3장입니다. 미가서 3장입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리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아멘.
아멘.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은혜와 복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은 통치자들, 정치하는 자들의 범죄이고, 5절에서 8절은 영적 지도자들, 사역자들의 범죄입니다. 그리고 9절에서 12절은 범죄의 결과로 인해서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1절에서 4절, 정치하는 사람들, 통치하는 사람들의 범죄입니다. 그들의 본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1절에 그들의 본분이 뭐냐? 정의를 아는 것이다. 이게 그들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가들은 정의가 박혀 있어야 돼요. 이론화해서는 안 됩니다. 이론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근데 정치를 하면 무슨 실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뭐를 기반으로 해서요? 정의요. 정의. 그래서 정치를 하시는 분들은, 저도 플라톤의 정치학을 조금 국가론을 읽어봤어요. 어렵더라고요. 근데 국가를 통치하려면 읽어야죠. 그 기본적으로 읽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법의 기초에 대해서도 좀 읽어봤어요. 읽어봤는데 어렵더라고요. 근데 법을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읽어야 되고 그게 삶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정의를 아는 것이 본분이 돼야 돼요. 정치가들이 정의를 수호하지 않으면 이 나라 정의를 어디서 찾냐 이 말이죠. 부모가 정의가 없어요. 가정의 법이 어떻게 될까요? 법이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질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정의라는 게 어디서 나와야 되냐? 사람의 머리에서 어느 정도는 만들어 놓잖아요. 사람의 머리에서. 우리나라 헌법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는 만들 수 있는데 그걸 어디에 기초할 거냐 이 말이죠. 예. 모든 법이 성경에서 와야 됩니다. 성경. 왜? 인간은 불완전해요. 인간의 머리를 믿었다가는 영혼 못 살립니다. 그리고 복을 받아도 다 무너져요. 허물어져요. 결국에는 인간이 세우는 것들은 허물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이런 모든 정의를 행하는 법들이 와야 되는데, 지금 오늘 이 북이스라엘을 보니까 별로 관심 없습니다. 지금 눈이 어떻게 돌아갔냐? 돈 버는데 정치가들, 종교 지도자들 돈 버는 쪽으로 전부 다 눈이 돌아가 버렸어요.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예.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된다는 시대가 된 거죠. 지금 시대처럼. 돈이 있어야 의식주 문제 해결됩니다. 먹고 사는 게 해결되고 내가 누리고 사는 게 다 해결돼요. 돈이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가 점점 뒷전이에요. 정의가 뒷전이니까 그 뿌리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뒷전이죠. 오히려 그런 것들이 소중하고 그것을 붙잡고 그걸 지키려고 해야 되는데 이게 가볍게 여겨지니까 중요한 게 전부 다 돈으로 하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는 거죠. 예, 이단이요. 우상이요.
우상들은 다른 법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배를 위하고 그들의 탐욕을 채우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정의가 와야 되는데 우상이 들어오다 보니까 세상에 다른 법들이 들어와서 이걸 밀어내는 거예요. 근데 우상이 주는 이런 자본, 우리의 탐심을 채우는 것들, 그 다음에 육신의 쾌락을 채우는 것들, 이런 것들을 따라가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살맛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하나님과 우상은 적대관계가 돼 있는 거죠. 굉장히 골이 깊어져요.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시작이 안 되죠. 정의도 붙잡고 있어요. 근데 우상도 들어와요. 타협이 일어나요. 처음에 이제 타협이. 예, 자꾸 타협이 일어나서 해보니까 우상도 살짝 살짝 들어가 보니까 뭐 하나님이 엄벌에 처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내버려 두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점점 양다리가 걸치게 되고 결국에는 신앙은 형식화되어지고 우상숭배에 완전히 빠지게 되는 거죠. 이런 세상이 와버리더라는 거예요. 근데 신약시대에 바리새인들도 그러했잖아요. 결국에는 그들은 완전히 형식화, 외식화 되어져 버렸어요. 알맹이 속에 들어가 보니까 정의가 없어요. 겉으로는 정의가 있는데 속으로는 알맹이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살아있지 않아요, 그들 속에는. 오히려 그들은 돈을 받고 존경을 사고 그 다음에 자기들의 삶을 누리려고 하는데 혈안이 돼 있다, 이 말이죠. 이런 정의의 뿌리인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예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사랑하는 성도들, 정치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금방 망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계속해서 어려움 속에 들어가면 우리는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정의가 살아있나? 살아있나? 이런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또 이런 각도에서 생각해 볼 수 있죠. 우리 교회로 탁 축소해 놓고 맨 앞에 서 있는 분들이 성경 공부 잘하고 있나? 성경을 연구하고 있나? 그걸 묵상하고 있나? 어젯밤에도 이걸 계속해서 들으면서 고민이에요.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예요? 말씀하신 게 뭐예요? 예, 그냥 뭐 성경을 읽으면 이해는 가요. 이해는 가는데 이거면 성도들이 바뀔까요? 정말 바뀔까요? 제가 이렇게 성경 공부해야 된다고 얘기한들 들을까요? 나는 이 성경 앞에 얼마만큼 신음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건가요? 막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고민이. 정말 우리는 리더자의 지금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얼마만큼 성경 붙잡고 성경대로 살아가려고, 그렇게 못 살면 막 안타까워하고 몸부림치고 막 가슴을 치고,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못 살았습니다. 정의가 내 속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외적으로는 내가 직분이 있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점점 점점 형식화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고민들 말이죠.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막 희열이 되고 기쁨이 되고 만족함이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깨닫는 기쁨 때문에 목장 식구들 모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 주에 이런 말씀의 기쁨을 얻었다고. 이 말씀 속에 보화를 켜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발견됐다고. 근데 그게 깨달아지는데 막 내 심령 속에서 은혜가 넘치고 막 눈물이 흘러 넘쳤다고. 이 말씀 하나 깨닫고 그래서 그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막 살아가려는 소망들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게. 아니, 우리도 말씀 속에서 정의를 퍼올리지 않는데 무슨 세상 정치가들이 이런 말씀을 붙잡고 정의를 고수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면 자기가 깜빵에 들어가는 심정으로 막 가슴을 치고 누가 이러느냐고. 감옥 속에 들어가도 절대 죄 인정 안 하는데 죄 인정하면 형량만 늘어나니까. 성도 여러분, 누군가는 정의를 붙잡아야 돼요. 정의. 근데 그 정의가 말씀에서 오잖아요. 할렐루야. 말씀에서 이 모든 정의가 오는데 이게 본분이어야 되는데 이 정치가들은 완전히 이걸 망각했어요. 다른 어떤 헌법서인 것보다 성경을 갖다 놓고 먼저 읽어야 돼. 그게 맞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정치가들이 이렇게 엇나가기 시작을 하니까 2절에 열매들이 나타나죠. 정의에서 떠나 있는 열매들 어떨까요? 2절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한다. 이런 세들은요, 기대할 게 없어요. 다 망에 빠진 거예요. 예. 선을 미워하는데요. 그러면 정치가들이 선을 미워하니까 국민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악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들이 악을 기뻐하잖아요. 그냥 악의 열매가 될 뿐이에요. 국민들은 힘이 없잖아요. 힘이 없어요. 이렇게 정의가 사라지니까 부조리가 다 들어와서 선을 갈망하는 자들은 어디 살 데가 없는 거예요. 살 데가. 그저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런 현상들, 이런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현상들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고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뼈를 꺾어서 어떻게 했대요? 다졌대요. 뭘로요? 쇳덩어리로요? 망치로? 막 여기 다진대요. 뭐 때문에? 자기들의 악을 채우려고. 악을 저지르면 너무 기쁘니까. 너무 기쁘니까. 선을 생각하면 싫어요, 싫어. 악이 너무 기쁘니까 사람들 살 뜯어 먹고 뼈까지 갈아서 다 먹는 거야. 국물까지. 그래서 솥에다 삶아서 국물까지 지금 다 먹어버리죠.
자기네들의 악을 행하는 데는 조금도 지체하지 않아요. 사람 하나 죽어도 눈 하나 깜짝도 안 해요. 이런 세상. 이게 지금 말씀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현상들이에요. 성도님들이 말씀 그냥 가볍게 여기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면 우리는 모르지만 이렇게 살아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오늘 또 말씀 붙잡은 수밖에 없어요. 말씀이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4절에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며, 나라가 어려움 속에 처했어요. 근데 그들이 막 지도자들이 부르짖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응답 안 주겠대요. 그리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하나님이 너희 정치가들 안 쳐다보겠다. 너희 조금 도와주면 또 악을 기뻐하고 선을 미워할 거 아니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도 안 주시고 쳐다도 안 보시겠대요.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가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얼굴을 쳐다봐 주세요. 그리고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해 주셔야 돼요. 믿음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사회정의를 외치겠죠. 그나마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런데 믿음 있는 정치가들은요, 반드시 성경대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5절에서 8절은 영적 지도자들의 범죄, 사역자들의 범죄라요. 목회자들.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아, 첫 마디에 이렇게 나가요. 첫 마디가. 이러면 이 나라 망하는 거예요. 안 그래서 선지자, 내 신실한 선지자들아, 충직한 선지자들아, 나의 사랑스러운 선지자들아, 내가 아끼는 사람들아, 뭐 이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유혹하는 선지자들아, 이 첫 마디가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평가하신다니까요. 너는 나의 사랑이야. 솔로몬이 아가서에 막 술람미 여인에 대해서 쓰잖아요. 그 얼마나 사랑이 구구절절합니까? 첫 마디가 복되게 믿음의 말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에요. 유혹하는 선지자들아. 세상 것을 가지고 유혹하면 그나마 괜찮은데 하나님 말씀 가지고 유혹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 갖다 대면서 사기치는 거예요. 거짓말 치는 거예요. 네. 이러니까 하나님이 앞에다가 유혹하는 선지자들을 딱 갖다 붙여놨어. 너희들은 내 말을 갖고 사기나 치는 거야. 이렇게 말이죠. 자, 그리고 5절 중반절에 한번 봐보자고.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쳐. 먹을 거 주면 좋은 말 해준다 이 말이야. 좋은 말. 예, 저한테 뭐 좀 갖다 주면 자꾸 좋은 말 해줘요. 안 될 것도 될 것처럼 막 얘기해줘요. 근데 내 입에다가 먹을 거 안 갖다 주면 전쟁을 선포한대요. 그럼 겁이 나겠죠? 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100만 원만 갖다가 받죠.
1,000만 원만 갖다 바쳐봐. 그러면 아, 이제 전쟁 물러갔어. 이렇게 이야기해 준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라면 다니시면 죽는 겁니다. 근데 우리 교회가 반대로 정신 차리세요. 성경 좀 읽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열매 맺으세요. 기도해야 삽니다. 이렇게 외쳐주시면 다니셔야 돼요. 듣기 싫어도 다니셔야 돼요. 그래야 영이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지금 유혹을 하고 있지요. 6절에 보니까 너희가 밤을 만난다. 이렇게 사역하는 사람들에게는 밤을 만나는데 그 밤은 뭐냐? 이상을 보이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이 말씀을 안 해주세요. 꿈도 안 줘. 환상도 없어요. 이게 그들에게는 밤인 거죠. 그 다음에 6절 중반절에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요. 누구에게 사로잡혀 먹었어요? 사단 마귀에게 사로잡혔어요. 그러면 영적 상태가 이렇게 캄캄해요. 예. 아무리 말씀 알아도요, 영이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것은 다 썩었어요. 사람 못 살립니다. 7절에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시면 이거니와. 하나님이 주의 종들에게 응답 안 하시면 그 사람 생명력 없어요. 그럼 우리 교회 목자들은요, 교사들은요, 기도하셔서 아이들에 대해서 응답 받으셔야 돼요. 자식들에 대해서 응답, 목장 식구들에 대해서 응답 받으셔야 돼요. 성령님은 사역자에게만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안 그러면 이 새벽에 안 나오시겠죠. 대표로 몇 사람 기도해서 응답 달라 그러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뭐 청년이나 어린 아이들에게까지 다 말씀하세요. 사무엘이 어려도 말씀하잖아요. 세례 요한은 뱃속에서부터 성령 충만했잖아요. 말씀하신다고 누구에게나 반드시 응답 받으셔야 돼요. 말씀 깨달으셔야 돼요. 그리고 돌아가셔야 돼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미가는요, 다른 종들하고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8절을 오늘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오직 나는 그랬죠. 나 미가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졌대요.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자기에게는 능력이 있더라는 거예요. 말씀의 능력, 믿음의 능력, 은사의 능력, 뭐 이런 능력들이 있겠죠. 그리고 정의가 있더라는 거죠. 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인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 곧 정의가 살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용기도 있어요. 얼마나 믿음이 충천했을까를 생각해 보시라 이거예요. 이런 영적 상태가 돼야 그 다음의 것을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게 뭐냐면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성령에 사로잡혀야 남의 죄를 꼭 꼬집어서 들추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는 사람들이 죄를 말하면 안 들어요. 콧방귀 껴요. 회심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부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성령이 기름 붓듯 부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사들이 그 반의 부흥을 보기를 원하세요? 성령 충만 받으세요. 성령 충만 받으시고 능력과 정의와 용기, 믿음의 용기를 가지세요. 그리고 아이들을 모으세요. 그리고 기도회 하자 그러세요. 금식도 하자 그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러세요. 그리고 붙잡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다 들추어내셔서 하나님의 영이 사로잡고 그들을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모가 성령 충만하면 가정이 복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영적으로 복을 받기 시작하고 이 심령의 천국을 이루고 삶의 풍성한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제 범죄에 대해서 심판받게 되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9절에 야곱의 족속 우두머리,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어라 그랬어요. 너희는 못 보고 있지만 10절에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고 있는 거다. 너희의 본분인 정의를 떠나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피 흘리고 그 다음에 죄악으로 건축한다는 말은 뭐예요? 결국에는 벌받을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남유다는 바벨론을 데려와서 쳐버리고 북이스라엘은 미가가 예언하고 있는 그때에 앗수르 군대 데려다가 쳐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피의 도시로 만드는 거예요. 죄악의 도시로 만들고 있다고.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11절에 재판, 그 다음에 그들의 제사장들은 삯을 위하여 교훈, 그 다음에 선지자들은 돈을 위하여 점찍. 모든 것들이 돈판이에요. 돈판. 돈으로 돌아가는 세상. 그것이 더 중요한 세상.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딱 들추어 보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어서 말씀으로 돌아가는 세상이냐, 그래도 돈으로 돌아가는 세상이냐, 완전히 갈려요. 근데 한 끗 차이일 수 있어요. 우리 가정은 돈 없어도 말씀이 더 중요해. 밥은 못 먹어도 말씀 먹는 게 더 중요해. 이런 한 끗 차이일 수 있어요. 이런 믿음의 발언들이 그 가정을 완전히 살려서 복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으로 돌아가는 세상 영혼 구원 못 받습니다. 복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영도 못 살려줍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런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국가, 우리 교회, 우리 개인, 이 돌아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에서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이걸 세상에 좋은 것으로 바꾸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열매 맺을 것을 사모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신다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감사헌금 그리고 일천 번제물 제목 제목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으시고 하늘 곳간에 쌓으심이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가난과 고난을 벗어나 부요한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원하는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입술의 기도가 복이 되어져서 하나님 보좌 앞에 상달되어지고 교회와 성도들과 가정에 다 열매 맺도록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교사들 오늘 기도합니다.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코앞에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시간의 기도가 우리 하나님의 기쁨을 채워드리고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져서 하나님 이 세대 어린 자녀들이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이어나가도록 우리 교사들을 귀하게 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